자, 그러면은 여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잊힌 사막. 지금 무기는 그러지, 무기는 마소고요. 방패는 추방입니다. 갑니다. 들어와. 너를 찾고 있다. 와, 라이프 탭 터지는 속도 봐. 두 개씩 터져요, 두 개씩. 야, 달달하구만. 달달합니다. 취생아님 어서오세요. 목소리 뭐지? 목소리 때문에 구독할 줄이야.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취생아 형님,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수수께끼 그 상점에 파신 형님은 좋은 일 하시다가 너무 마음이 아프죠. 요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헉. 갑니다. <clears throat> 어딨니? 여기. 첩첩첩. 라이프 탭이 진짜 빨리 터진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무집니다. 근데 제가 조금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물론 이제 뭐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항상 메피스토가 너무 무서워요. 메피스토가 너무 무서워. 그렇기 때문에 채팅 치시는 거에 있어서 조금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요거 리뷰하고 그리고 나서 트위치 채팅 좀 한번 좀 살려볼게요. 두려움에 떨어라. 이 또 이거네. 앰플이 항상 무섭죠. 안다리에라고 메피스토가 젤루다가 무서워. 여기도 없고 저기겠다. 여기 일단은 그러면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요. 앰플은 좀 꺼줄래? 얘네 해머도 잘 잡을 텐데. 이봐. 이게 제가 예전에 해머 그 해슴딘 옛날에 했었거든요. 완전 옛날에. 정말 잘 잡죠. 소리 한번 질러주고 포탈 열고 배럴은 없나? 한번 열어봐 주고요. <clears throat> 얘네가 앰플 걸지. 아, 앰플 진짜 앰플 너무 싫어. 근데 클렌징으로 풀어도 또 그거 할 것 같은데? 그죠? 클렌징으로 풀어도 또 걸 것 같긴 해요. 이봐. 이게 앰플이 진짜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자, 잘 안 보이니까 옆으로 이동해서 이런 느낌적인 느낌. 앰플은 풀렸네. <clears throat> 스무스합니다. 와, 앰플 잘 터지는 거 진짜 너무 부럽다. 이거 보세요. 하늘이 그냥 저주만 계속 막 쏟아지네. 저주가 쏟아집니다. 야, 이거 뭐 몇 번이 터지는 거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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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보세요. 뭐야? <laughs> 저주 터지는 거 보이세요, 지금? 셀베 없으면은 그죠? 필요할 것 같아. 셀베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약 잘 먹으라고. 오케이. 약 잘 먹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니, 진짜 저는 이 셀베 없는 경우에는 너무 무서워요. 샥샥샥샥. 자, 갑니다. 잠깐만. 단축키를 잘못 알았다. 어디 있어? 착착착착착. 라이프도 터졌고. 제가 F2 가지고 매번 smite로 때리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F2를 눌렀네. 야, 근데 숨네. 수어. 아, 괜히 위축됐어. 준영이도 안 죽어요. 야무지다. 야무져. 소리 한번 질러주고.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마소 맺혔네. 맺혔어. <clears throat> 그니까요. 사고 나면 큰일 나. 제 캐릭터는 상관없는데 또 시청자 형님 캐릭터여가지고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자, 마무리하고 텔레포트로 이동을 해서 디아블로까지 메모리를 합니다. 이거는 뭐 터져라 라이프 탭을 외칠 필요가 없어. 그냥 하늘에 계속 저주가 쏟아지고 있어요. 저주 불꽃놀이. 그러니까요. 셀베가 없는 거 정말 좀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쉽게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망명 정도까지? 찹!
이게 진짜일 리 없어.
<clears throat> 마소 망명 해슴딘이에요. 이제 요거 아이템 세팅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풀방에서 이제 카생 도는 거, 그리고 뭐 카우방도 가능하면은 풀방에서 카우방 한번 돌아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 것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라딘이고요. 레벨이 90입니다. 힘은 안 찍었어요. 마력도 안 찍었습니다. 민첩은 신성한 방패 사용한 다음에 75%, 나머지는 다 활력에다가 투자를 한 모습입니다. 지금 수수께끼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텔레포트 사용하고 해머 둘 다 이제 그 캐스팅을 맞춰주면은 좋아서 125 방패 맞춰준 모습이고요. 무기는 소집입니다. 워셉터, 축복받은 망치 3개, 집중 2개 있는 데다가 552, 엠랄말 이스트옴 이렇게 작업을 해준 모습이고요. 투구는 성기사 2스킬, 시전속도 20, 그리고 저항 붙어 있는 데다가 15공속에 15모저 주얼잭을 해준 모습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화염저항이 73%입니다. 무려. 목걸이는 성기사 1스킬에 패케 20, 마쟁 10에 모저 8 붙어있는 성기사 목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갑옷은 수수께끼입니다. 자아이드베르 775 으뜸이에요. 방패는 스피리트 영혼이고요. 35 패케 사용하고 있고 모든 저항이 45인데다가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세타. 장갑은 트랑장입니다. 시전속도 20에 냉기저항 30이 있어서 굉장히 좋죠. 반지는 패케에 적중당 마나 그리고 여러가지 저항이 붙어있는 반지로 세팅을 했고요. 반대쪽은 칠흑서리, 빙결되지 않음, 허리띠는 스파이더 웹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장화는 배추로 세팅을 했고요. 매찬 50%짜리 배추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swap을 하게 되면은 자말, 자수르, 자베르, 마소, 마소로 세팅을 했고요. 반대쪽은 추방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마소하고 추방에 둘 다 생명력 추출 시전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존에 굉장히 좋겠고, 그리고 이 마소가 보스 잡는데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우버, 횃불 이런 것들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는, 뭐 있으면은 정말 정말 좋은 그런 무기인데, 흐리기도 붙어 있어요. 피격시 6% 확률로 11레벨에 흐리기도 붙어 있고 17레벨에 위세 오라도 적용이 되고요. 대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강타도 69%, 최대 70%까지 붙는데 준 으뜸이네요. 괴물의 회복도 저지하고 있어서 그런 횃불이라든지 우버를 굉장히 쉽게 처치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끝판왕 아이템이죠. 방패도 인내오라가 이제 패시브처럼 들어오는 거고, 거기에다가 대상 빙결, 자체적으로 내구도 회복이 있습니다. 제일 아래쪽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은 내구도 1 회복 4초마다 회복이 되고 있어서 추방이라는 방패는 이제 에테리얼에다가 제작을 하는 게 정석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백수오 미스트돌, 추방, 그리고 참들은 마법 파괴참 요거 하나 가지고 계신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전투기술참인데 피하고 fast hit, 폐히참 이렇게 챙겨준 모습입니다.
마나하고 페힛, 피하고 매찬 이런 것들 챙겨주셨고요. 스킬은 전투기술은 해머를 max까지 찍어줬고 남은 포인트는 지금 신성한 방패에다가 투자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축복받은 망치 max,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시너지 스킬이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축복받은 조준하고 원기, 레벨당 마법 피해 14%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공격 오라에는 요 축복받은 조준 여기 붙어있는 거죠. 요거를 max까지 찍어줬고, 그리고 집중을 이제 해머 쓸 때는 켜두면은 데미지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max까지 찍어준 모습이고 나머지는 한 개씩 투자를 했습니다. 방어오라도 원기를 max까지 찍어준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은 원기 시너지 스킬이죠. 그래서 max까지 찍어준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하나씩 찍어줬고요. 용병은 투구는 흡혈귀의 눈길입니다. Ethereal로 세팅을 했고요. 적중당 생명력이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아이템이 아닐 수 없겠죠. 갑옷은 수호천사, 헬포지 플레이트 Ethereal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무기는 통찰입니다. Ethereal 스래셔에다가 제작을 했고요. 17 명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Arise, Diablo, Lord of Terror.